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십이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사 푼 삼 리 다섯 개의 홈런 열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삼 푼 삼 리 스물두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타석의 사 번 타자 노재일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삼 푼 스물네 개의 홈런 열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이형종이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잔루는 삼 루 일 루 공수교대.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일 리 세 개의 홈런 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칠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일 푼 구 리 여섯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잡았고요. 아웃! 쓰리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이 회 말로 갑니다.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오 푼 일 리 열한 개의 홈런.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그대로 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로 갑니다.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피렐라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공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로 투수 베이스 커버. 타석에는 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스윙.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쓰리아웃.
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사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로 갑니다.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칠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사 대 일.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일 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았고요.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로 갑니다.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 갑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아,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조동찬 선수입니다. 초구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조동찬 시즌 일 호 홈런.
감독의 선택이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두 점을 만회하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오 대 사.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일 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동점을 만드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오 대 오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키움 히어로즈인데요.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으로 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을 시킵니다. 점수는 육 대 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육 대 오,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로 갑니다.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아웃! 이형종이 잡았습니다. 삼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가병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칠 푼 사 리 두 개의 홈런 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이 구 때립니다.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초구입니다. 때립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에서 득점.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칠 대 오. 칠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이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무사 일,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타점 적시 일 루타! 점수는 팔 대 오!
교체하네요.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무안타. 투구 보겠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이 구 파울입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삼진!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스코어는 십 대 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로 갑니다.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사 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인데요. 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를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로 송구. 아웃! 쓰리 아웃. 스코어는 십 대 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로 갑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